아, 네. 환한 아침입니다. 저는 서울에 갔다가 음, 며칠 만에 왔는가? 삼 일 만에 왔는가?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텃밭에 나와서 또 뭔가를 얘들 얼굴을 봐야 되겠죠. 저번에 다 죽은 음, 친구들이 이렇게 살아났어요. 그래서 죽을 놈은 죽고 살 놈은 살고, 내가 또 이 살리는 음, 마술사잖아요. 사람도 살리고 식물도 살리고 똑같거든요. 원리는 사람이나 식물이나 생명은 똑같아요. 음, 머리끝도 주렁주렁. 유기농이라 좀 더디, 더디지만 더뎌요, 더뎌. 하지만 할 일을 다 합니다. 이렇게 물들었죠? 빨갛게. 파프리카 완전 빨갛진 않고요. 음, 저번에 깜짝 놀래키던 것도 이렇게 컸어요. 세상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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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게 서로 붙어서 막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네. 좀 솎아줘야 되겠네. 이건 또 뭐가 열리나 모르. 이것도 파프리카인데 새로운 품종이 비쌌어요. 이건 아삭이 주렁주렁 익었어요. 아이고, 토마토 봐라, 토마토 봐라. 마. 유기농 토마토가 벌겋게 그냥 단장을 했구나. 시집갈라고 연지곤지 찍고. 아이고야, 아이고, 내가 잘 얼굴을 못 봐서 미안하구나 얘들아. 아이고, 명아주 쑥쑥 크네. 지팡이 만들려고 걔도 공원을 하려고 이렇게 쑥쑥 크는 거야. 음, 깻잎도 잘라줬더니 그냥 가문이 번성하고. 어이구야, 얘네는 살까 모를까 막 죽을 똥 활동하더니 벌써 이렇게 잎이 이렇게 번졌어요. 올해는 고온이라서 비닐을 내가 일부러 안 했고요. 이거는 연태 작업을 못 해갖고 오늘 작업을 하고 빨리 또 오늘도 한양 갈 일이 있는데 얼른 하겠습니다. 저쪽에는 원래는 비닐 안 했어요. 근데 오늘 날씨가 이 거시기를 하면 평범해서 하면 내가 원하는 그 이세계 농부법 잡초 약 안 하고 약도 저는 그냥 친환경으로 해요. 그러는데 올해 이게 날씨가 고온 이상 기후라서 늦게 자기가 이렇게 했어요. 물 관리가 안 되면 이게 맛이 없거든요. 물 참외가 되고. 그래서 옛날 같으면 저절로 달고 한데 지금은 지구가 망가져서 그게 마음대로 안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허겁지겁 제가 이렇게 했어요, 비닐을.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, 우산 속에서 이렇게 그냥 방주 안에서 그냥 둥실둥실둥실 키만 그냥 벌써 속주도 안 했는데 날씨가 더우니까 벌써 위로 올라와 버려서 상추가. 원래 이렇게 크는 게 아닌데. 이거 봐요. 저번에 이렇게 다 한 줄로 수박도 해주고 가고, 이것도 엄청 컸죠. 당근. 이것도 다 한 줄 일렬로 솎아줘야 돼. 이 고독당신 혼자 커야 돼. 그래서 붙어있으면 크질 않아요. 밑, 밑이. 이렇게 하고, 음, 음, 이 풀 좀 보세요. 풀 좀. 그냥 대충 있더니 그냥 이 삼 일 만에 이렇습니다. 이 풀의 세력이. 음? 빨리 이게 무성하게 크는 거야. 이게 이제 팔월달 지나 구월달 되면 사그라지는 이 기세가 꺾여요. 그래서 봄에 심던 거를 가을에 한번 또 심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거는 왜 구멍이 뚫리냐? 벌레들이 난리를 하죠. 여기 밥이 많으니까. 그럼 벌레와 벌레끼리 또 잡아먹고 서로 상생하고 그래요. 저번보다 뭐 드러내. 근데 이게 것이 케일이거든요. 그래서 저런 거를 가을철에 한번 또 심을 수가 있어요. 양배추 같은 거. 가을에는 벌레가 없어요. 걔네도 하락기가 있고 가을 벌레는 또 따로 있어요. 음, 그렇습니다. 제가 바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 아, 저기 사슴집 거시기는 밭은 두 대화가 이렇게 들깨를 엊그저께 다 심었어요. 제초를 뿌려갖고 그냥 싸그리 잡초를 죽인 다음에 그걸로 갈아갖고, 저는 그걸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. 예초기로 싹 운동 삼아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 되지 않나 하는 생각 해봤거든요. 내 나름대로의 농법 해봤고, 옛날에는 소를 길러갖고 소가 이렇게 했죠. 엄매 엄매 하면서 했는데, 뭐 어떤 세상에 이런 일을 보니까 뭐 이 개도 끌어서 할머니를 도와서 밭도 가고 그러더만. 그래갖고 무조건 이렇게 하는 방법은 이게 아니에요. 제 생각에. 왜 그러냐면 자꾸 땅이 산성화가 되고 이렇게 소똥을 줘야 되거든요. 닭똥 뭐 기타 이런 화학비료는 땅을 산성화를 만들어요. 그래서 유황이 없어지는 겁니다. 유황은 무엇이냐? 우리가 고추를 다섯 개만 먹어도 될 것을 유황이 없기 때문에 삼십 개는 먹어야 돼요. 삼십 개 못 먹잖아요. 그러니까 유황이 부족하니까 유황 오리도 먹고 유황 거시기도 먹고 뭐 어쩌고 그래요. 그래서 이게 다 인간 스스로 머리를 쓰다 보니까 편한 농법을 하다 보니까 지구가 이렇게 망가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의식을 깨워야 돼요. 깨워야 되는 것이 제가 할 일인데, 제가 할 일이 많고 바빠요.
음, 그렇습니다. 여러분도 제가 하는 말을 귀를 쫑긋 세워서 들으시고 아하 그렇구나 하고 실천하는 거죠. 생활 속에서. 종이는 종이대로, 병은 병대로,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따로따로 분리해서, 어차피 분리할 건데 내가 집에서 분리하면 더 추천할 그런 정신으로 이렇게 다 같이 협력을 해야 된다는 거지. 제 얘기는 그 아파트 가면 다 분리하잖아요. 근데 우리 개인주택은 안 하잖아요. 저는 옛날 옛적부터 했었어. 산에 가서 뭐 하나 이 흙이 될 거는 버리지만 그 외에는 배낭에 더 넣고 오는 정신, 그게 양심이거든요. 양심이 음, 인격입니다. 재현님, 친구야. 어? 우리 친구예요. 나 영상 찍는데 얼굴 나와도 되나?
누군데?
내가 독립군 자연사랑 기자지.
그런데 누구?
너를, 그대를.
나를.
자기는 독립군이잖아. 왜 독립군인지 알아? 나를 좋아하고 나를 칭찬하고 나를 따르라고 애를 쓰잖아.
야, 이거 너 한번 갈아 갈아 먹어라.
우리 독립군님. 뭐? 갈아 먹으라고? 봐봐봐. 저게 유기농 들깨인데요.
어, 이렇게 잘려. 어쩜 이렇게 잘려 먹냐?
우리 친구의 친구가 어제 부부가 밤에 제가 한 마리 사서 나도 유기농 해서는 지금 그걸 못해요. 에이, 일이 바빠서. 그래서 나 먹으라고 해서 갖다 주네요.
엄청 잘려 물었어.
친구야 잘 먹을게. 고마워. 아이. 응. 호랭이들. 자, 오늘도 광명의 하루를 마무리하세요. 네, 사랑합니다. 네, 가평 숲속에서 독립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